오늘은 아주 괜찮은 다가구 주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광명시에 위치하고 있는 아, 다가구 주택입니다. 그리고 경매의 진행 방식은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감정가는 십사억인데 한번 유찰이 돼서 현재 십억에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위치는 요렇게 어, 길을 따라 모퉁이에 위치하고 있고, 어, 사진을 보면 아주 상태가 괜찮은 건물로 보입니다. 로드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드뷰로 보면 어, 동네 자체가 아주 깔끔합니다. 동네 자체가 아주 깔끔합니다. 무슨 전원주택 음, 단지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 후면은 또 산으로 되어 있어서 공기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아, 이 다가구 주택을 입찰할 때에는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첫 번째는 위법 건축물 여부입니다. 아, 이렇게 그 가구수를 늘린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가끔 그런 물건을 낙찰받으면 대출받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고 이행강제금이 발생한다는 점이 있으니까, 아, 이 물건은 그렇게는 지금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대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장을 위법 건축물인 경우에는 여기에 노란색으로 위법 건축물 사항이 붙어 있고, 여기에도 보시면, 어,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여기 보면 네, 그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 위법 건축물로 인한 어떤 문제가 발생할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지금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 물건이 좋은 점은 무엇이냐면 임차인이 이렇게 드러난 임차인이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명도 대상도 많지가 않다라는 점이죠. 그리고 배당 요구까지 했으니까, 어, 명도도 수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권리 분석을 하면 상속인들이 이렇게 여러 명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상속인들 간에 어떤 분쟁이 있었고 그런 부분 때문에 어, 경매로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를 입찰하는 경우에는 약간 좋은 점이 있습니다. 임의경매나 강제경매인 경우에는 낙찰받고 나서도 경매가 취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를 낙찰받은 경우에는 아, 경매가 중간에 아, 정지, 아, 취소되거나 이렇게 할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 입찰한 이후에 자기의 노력이 헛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니까 괜찮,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이 물건은 지금, 음, 입지도 괜찮고, 어, 상태도 괜찮고 권리분석에서, 어, 명도 부담도 적은 물건입니다. 아, 금액은 뭐 시세나 이런 부분은, 어, 입찰을 고려하시는 분이 좀 꼼꼼히 한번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위치적으로도 보면 여기는, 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하안동에서 서울 아주 바로 옆입니다. 바로 옆이고 가산디지털단지가 위에 있고, 어, 아주 거주하기에는 괜찮은 위치로 보입니다. 어, 입찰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임장을 하시고 꼼꼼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